아, 추워.
우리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아? 어두워지니까 너무 무서운데.
걱정 마, 오빠만 믿어. 금방 내려가게 해줄게.
야, 너 그 말만 2시간째거든요?
까.
너나 좆까 이 새끼야. 씨.
아, 어?
뭐야?
어, 이거 왜 이래?
야, 꺼졌어? 돼?
어, 이거 왜 이러지? 봤지, 순이야. 오빠만 믿어.
야.
분위기를 조성하는데 재능이 있으시군요. 코드맵에서는 당신의 재능과 아이디어를 판매할 수 있습니다. 분위기 조성을 잘하면 파티 플래너, 메이크업을 잘하면 메이크업 아티스트. 당신의 모든 것이 자산이 되는 여기 코드맵에서 첫 번째 크리에이터 1세대 프롭테커가 되어보세요.